샬롬 로중 읽어주는 재이입니다. 오월 이십칠일 월요일 로중입니다. 하나님과 함께 우리는 행할 것입니다. 시편 육십 편 십이 절. 형제 자매들이여, 하나님의 자비하심으로 여러분에게 권합니다. 여러분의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제물로 바치십시오. 이것이 여러분이 드릴 합당한 곧 이성적인 예배입니다. 로마서 십이 장 일 절. 주님과 함께 행하는 하루 보내세요. 샬롬 하울람.
오늘 함께 읽은 가르침의 본문 로마서 십이 장 일 절은 기독교인들의 필수 암송 구절 중에 하나입니다. 형제 자매님들, 하나님의 자비하심으로 여러분에게 권합니다. 여러분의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바치십시오. 그 다음이 이제 재밌는데요. 개역 개정판 성경을 보면요. 이게 여러분들이 드릴 영적 예배다, 이렇게 표현이 되고 있어요. 그러니까 몸을 하나님께 제물로 바치는 것이 영적인 것이다 라고 번역이 돼 있는 거예요. 근데 오늘 로중 본문을 번역한 분은 아주 재밌게 하셨죠. 이것이 여러분이 드릴 합당한 곧 이성적인 예배입니다. 영적인 것과 이성적인 것, 이거 굉장히 다른 것 같은데 어떻게 이렇게, 어, 서로 상이한 번역을 할 수가 있지? 근데 새 번역을 읽어보면요, 합당한 예배라고 나와요. 더 재밌는 건 영어 성경들도 다 나뉘어 있다는 겁니다. 아주 오래전에 영미권에서는 고전처럼 읽는, 어, 킹 제임스 버전은 합당한 예배라고 번역을 하고 있어요. 근데 최근에 나온 씨이브이 성경에는 또 영적 예배라고 나와 있습니다. 이게 뭔가 영어 번역과 한글 번역이 반대로 가고 있는 것 같은데, 한글은 고전적인 번역에 영적이라고 돼 있고 최신 번역에 합당한이라고 돼 있는데, 영어 성경은 또 고전적인 번역이 합당한, 또 새로 나온 번역이 영적, 이렇게 번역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그리스어에는 뭐라고 써 있나 한번 찾아봤어요. λογικός라고 하는 단어를 쓰고 있는데요. 여기에는 두 가지 뜻이 다 있습니다. 합리적인 그리고 영적인, 이 두 가지 의미가 이 단어 안에 다 들어있는 거예요. 어떤 의미에서 바울은 이성적인 것과 영적인 것을 구분하지 않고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니까 이성을 억누르는 게 영성이 아니고, 또 영성을 해치는 게 이성이 아니고, 이성과 영성은 한 사람의 인격 안에서 녹아 있는 거다. 그래서 우리 서로 공동체도요, 영적인 것과 합리적이며 이성적인 것 구분하지 않고 신앙생활 할 수 있다면 참 좋겠습니다. 성경을 공부하고 토론하면서 의견을 모아가는, 어떻게 보면 합리적이고 이성적이어 보이는 이러한 행위가 영적인 것과 무관하지 않다고, 우리는 지금 영성 훈련을 하고 있는 거라고 믿음으로 함께 나아갈 수 있다면 참 좋겠습니다. 영적인 것과 이성적인 것 구별 없이 온 인격으로, 전 인격으로 하나님께 나아가는 우리 서로님들 되시기를 바라봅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삼 장. 그러므로 이방인 여러분들을 위하여 그리스도 예수의 포로가 된 나 바울로는 하느님께 기도드립니다. 하느님께서 나에게 은총을 베풀어 여러분의 일꾼으로 삼으신 것을 여러분도 잘 알고 있습니다. 하느님께서는 당신의 심오한 계획을 나에게 계시해 주셨습니다. 이에 대해서는 내가 앞서 간단히 적은 바 있으므로 그것을 읽으면 여러분은 내가 그리스도에 관한 심오한 계획을 이해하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을 것입니다. 지금은 하느님께서 성령의 힘을 빌려 그 심오한 계획을 당신의 거룩한 사도들과 예언하는 사람들에게 나타내 보이셨지만 전에는 지금처럼 인간에게 알려주시지 않았었습니다. 그 심오한 계획이란 이방인들도 복음을 듣고 그리스도 예수와 함께 살면서 유다인들과 함께 하느님의 축복을 받고 한 몸의 지체가 되어 하느님께서 약속하신 것을 함께 받는 사람들이 된다는 것입니다. 나는 하느님께서 거저주신 은총을 받고 내 속에서 활동하시는 하느님의 능력을 힘입, 능력에 힘입어 이 복음을 전하는 일꾼이 되었습니다. 나는 모든 성도들 중에서 가장 보잘것없는 사람입니다. 아니, 그보다도 못한 사람입니다. 그런대로 하나님께서는 나에게 이 은총을 주셔서 헤아릴 수 없이 풍요하신 그리스도에 관한 복음을 이방인들에게 전하게 하셨고, 또 만물의 창조주이신 하느님께서 과거에 감추고 계시던 심오한 계획을 어떻게 실천하시는지를 모든 사람에게 분명히 알려주게 하셨습니다. 이렇게 되어 결국 하늘에 있는 권세의 천신들과 세력의 천신들까지 교회를 통하여 하느님의 무궁한 지혜를 알게 되는 것입니다. 이 모든 것은 우리 주 예수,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를 내세워 이루시려고 작정하신 하느님의 영원한 계획입니다. 우리는 그리스도를 믿음으로써 그분과 함께 살게 되어 확신을 가지고 서슴지 않고 하느님께 나아갈 수가 있습니다. 나는 지금 여러분에게 복음을 전하느라고 고통을 당하고 있지만 이것은 여러분에게 오히려 영광을 가져오는 것이니 나 때문에 낙심하는 일이 없기를 바랍니다.
내가 하늘과 땅에 있는 모든 가족에게 이름을 주신 하느님 아버지 앞에 무릎을 꿇고 기도드립니다. 넘쳐 흐르는 영광의 아버지께서 성령으로 여러분의 힘을 돋우어 내적 인간으로 굳세게 하여 주시기를 빕니다. 그리고 아버지께서 여러분의 믿음을 보시고 그리스도로 하여금 여러분의 마음속에 들어가 사실 수 있게 하여 주시기를 빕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사랑, 사랑의 뿌리를 받고 사랑을 기초로 하여 살아감으로써 모든 성도들과 함께 하느님의 신비가 얼마나 넓고 길고 높고 깊은지를 깨달아 알고 인간의 모든 지식을 초월한 그리스도의 사랑을 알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이렇게 해서 여러분이 완성되고 하느님의 계획이 완전히 이루어지기를 빕니다. 하느님께서는 우리 안에서 힘차게 활동하시면서 우리가 바라거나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풍성하게 베풀어 주실 수 있는 분입니다. 하느님께서 교회와 그리스도 예수를 통하여 세세무궁토록 영광 받으시기를 빕니다. 아멘.